자, 자, 여러분, 예, 이번에, 이번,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에 조금 한 문장, 짧은 문장 한, 한 문장 더 하고 끝납시다. 자, 아, 그 뭐야, 이거. 앞에 in high resolution 했죠. 높은 선명도, 해상도 이 말입니다. 높은 선명도, 해상도. 그 다음에 the 어, 어, con combined con con B I combined use use 사용이라는 뜻이죠. 뭐의 사용이냐면 그 of 어, tool, 어떤 연장 도구들의 사용이다. 또 like, 다음 뭐 같은 전치사죠. like 전치사입니다. 뭐 같은 weather balloons W E A T H E R 어떤 기상 그 balloon 풍선. 음. The weather 어, balloon B A L B A L B A L L O O N S죠. Balloons. 어, 기상 balloon. 그리고 아, 이 기상 balloon과 and가 또 뭡니다. And. 이 and는 뭐 죽는 이런 게 아니고 이거와 기상 balloon과 이걸 명사와 명사를 연결시키는 and입니다. 기상 balloon의 and M E T E O R O M E T E O R O L O G I L O G I C A L satellite S A T I I L L S A T E L L I S A T E L L I L L I T E G E S Study. Meteor, meteorological, meteorological, 미, meteorological. 이건 기상학의 이런 뜻입니다. 기상학의, 기상의, 기상학, 기상위성이라는 뜻입니다. 기상위성. 자, 이까지가 주부입니다. 주부에서 어, 중요한 거는 이게 주어가 되겠죠. 주어. 이 사용. 무엇과 같은 이, 이거 외에는 제사 이끄는 저는 명사구로서 앞에 있는 이 to란 이 명사를 수식하겠죠. 어, 형용사구가 됩니다. 이거나 또는 그리고 이거 두 개의 명사구를 지금 현재 그냥 두 개의 하나의 명사, 두 개의 명사를 갖다 연결시키죠, 그죠? 같은 이런 도구의 어, 저 combined 어떤 결합한, combine 결합하다 이 말합니다. 결합된 이게 이제 수 어, 타동사의 가공사니까 뭐 된 해야 되죠. 뭐에 결합된 결합된 사용은 이 사용이 make 만든다 이 말이죠. 어, make 만듭니다. 엠에이케이에스가 붙었죠. 이 저기 지금 단수 동사니까 에스가 붙었죠. 그죠? 정확하게 영어죠. 영어는 뭐 아주 합리적입니다. 뭐. 어. 쓰고 싶을 때 쓰고 지 마음대로 쓰고 이래 안 해요. 언어학에서. 어. 이 단수기 때문에 딱 단수를 여기 딱 붙여요. 어? 어. Makes. 여기 그 다음에 it가 나오는데 이 it는 지금 가목적어입니다. 이 가목적어 이거 가목적어 가목적어입니다. 이거. 여러분 지난번에 가목적어 진목적어 했죠. 목적어가 좀 길 때 가목적어 it를 하나 주고 to 이하를 진목적어를 줍니다. 지금 현재 그런 식입니다. 이거. 어. 목적어가 좀 길문이랍니다. 영어는 어, 길문. It가 있고 아, P O S S I B L E 형용사입니까? 형용사 오시 아닙니까? 목적 보어죠. 어, 오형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목적어, 진목적어. 지난번에 나온데 한도 여러분 주의를 좀 되세요. 어. 그 다음에 to가 나옵니다. to가 나와가지고 이 to 이하가 여기에 들어가는 진목적어입니다. to가 뭐냐면 그, 자, to 부정사가 맞네요. 어. 부정사에서 명사적 용법이 되겠죠. 자, to F O R M U L A T E입니다. 뭐, 뭐를 뭐 형성한다 이 말입니다. 뭐를 형성하냐면 목적어가 있겠죠. 목적어죠. A 하나의 어, Comprehensive, C O M P R 어, P R E H E N S I V요. 어떤 이 종합적인 이런 뜻입니다. 종합적인 view, V I E W 말이에요. 뭐 아까 이제 visual, visual 하는데 그거는 형용사고 이거는 명사입니다. 어떤 모습, 보는 것 이런 뜻이에요. 모습. 종합적인 모습을 아, 이건 나타낸다 이 말입니다. 명확하게 나타낸다 이 말입니다. 표시하다 이 말입니다. Formulate, formulate. 뭐에 대한 종합적인 모습이냐면 이걸 수식한 게 또 있어요. Of 어, the global, the G L O B A L, 글로벌 지구적인 전 세계적인 이 말 아닙니까? 지구적인 그 atmosphere 대기란 뜻이죠. A T M O S P H E P H E R I C R I C atmos atmospheric pheric가 atmos pheric atmospheric 이거는 어, 이게 뭐야? 어떤 대기의 공기의 이런 뜻이죠. Atmospheric situation 상황 atmospheric S 뭐냐 I T U A T I O N 끝나죠. 이 대기의 이런 뜻인데 이건 찾아 뒤에 저걸 sphere이라는데 atmosphere spheric이라면 되겠는데 A T M O S 형상은 되나 A T M O S 음. 자, A T H A T M O S인데 아, 대기의 공기 이런 뜻이죠. 수음 다른데 A T M A T M O S P H E인데 A T M O S atmosphere 하면 이거는 명사로서 대기란 뜻 아닙니까? 이 형용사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아시죠? 아시게 되면 어, atmo atmospheric 이렇게 합니다. Atmospheric, atmospheric 이게 되죠. Atmospheric 여기 액센트죠. Atmospheric 액센트 이래. Atmospheric 대기의 이런 뜻입니다. 대기의 대기의 상태, 지구의 대기 상태 이 말입니다. 지구의 대기 상태의 그 모습, 종합적인 모습, 어, 하나의 종합적인 모습을 명확하게 나타내는 것이 이게 합니다. 목적어죠. 어, 그것이 가능하도록끔 만들어줍니다. 무엇이? 무엇이 만들어주냐? 주어가 그죠. 주어가. 이 사용이. 이와 같은 이런 사용, 이 사용이 이걸 만들어준다 이 말이야. 뭐 같으냐면 뭐 일기 그 기구라든지 풍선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그 기상학적인 위성, 그 인공위성이죠. 인공위성을 인공위성 같은 이런 사용이 같은 이용이다. 이런 이용이 어떤 combined, combined 결합된 이용, 즉 풍선하고 인공위성하고 이걸 같이 이제 결합시킨다 말이에요. 서로가 서로가 일이 조금 다르겠죠. 이 결합된 이런 사용, 이런 사용이 결국 만들어준다. 뭐냐면 목적으로 하여금 목적 보호 되게끔 해준다. 목적은 가능하다. 가능. 목적은 뭐냐? 이게 목적 아닙니까? To 이야기죠. 명확히 나타낸다. 뭘 나타내냐? 목적이 있죠. 종합적인 모습을 나타낸다. 뭐에 대한 모습이냐? 지구상의 대기 상태 말입니다. Atmospheric. 지구상의 대기 상태의 종합적인 모습을 명확하게 말해준다. 나타내주는 것이 possible 하도록 make 만들어준다. 이 말은 딱 오형식이죠. 어, 오형식. 자.
그래서 이 여러분이 가주어, 진주어도 알아야 되고, 이 문법, 이 구문론인데, 가목적, 진목적, 이게 나옵니다. 회화에서도 이게 나옵니다. 회화를 할 때도. 이- 이건 뭐 문장에서만 나오지 회화에는 안 나올 것 같죠? 안 그래요? 가주, 진주어나 가목적어, 진목적어를 써가지고 회화에도, 회화에서도 이거 합니다. 말을 해요. 회화에서도. 어, 그러니까 이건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전부 마쳤습니다. 마쳤는데 한 십삼 분 밖에 안 했네. 조금 밖에 안 했는데 어, 여러분이 짧은 시간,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세요. 예.